네, 처음에 시나리오 보고 이 백용기라는 인물이 너무 악하기만 한 것 같아서 말씀하신 것처럼 비열해 보이기만 한 것 같아서 좀 인간적인 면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, 이 살인도 저지르고 하는 사람의 뒷 이야기 내면에는 어떤 아픔이 있거나 하지 않을까 했는데, 예, 그런 부분들이 뭐 씬 한 두세 씬 정도가 있었는데요. 그런 게 있었고, 그리고 또 안 해봤던 역할이고요. 좀 강하고 잔인한 역할을 좀 인간적으로 잘 풀어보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고요. 워낙에 이 이야기 자체가 저한테 이 강남에 개발됐던 그 과정의 이야기들이 저한테 굉장히 흥미로웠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일단 기자님 그렇게 봐주셔갖고 너무 고맙습니다. 저는 <laughs> 용기의 내면에는 그런 두려움과 자괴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첫 촬영할 때 첫 테이크, 두 번째 테이크는 그냥 그 사람 죽이는 단순한 분노에서 조금 굉장히 아쉬울 것 같고 용기의 내면에는 그런 괴로움도 있을 거란 생각을 많이 해서 그 씬에 굉장히 많이 저도 신경을 정말 많이 썼거든요. 근데 뭐 저는 알고 봐서 그런지 저도 영화를 같이 봤는데요. 조금 표현이 덜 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지금 기자님 그 얘기 해주셔갖고 굉장히 저는 반갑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. 솔직히 감사합니다. <laughs>